안녕하세요. 테크가 즐거운 인태크입니다. black friday 시즌이 왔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득템을 위한 쇼핑을 하고 계실 텐데요. 저희 인태크 스토어에서도 블프맞이 맥세이프 케이스 특별 할인전을 준비했습니다. 자, 갤러플과 공동 개발을 통해 만든 케이스들이 그 주인공이고요. 아이폰 15 시리즈부터 A34, 54 그리고 플립5, 폴드5까지 다양한 제품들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그동안 구매를 망설였던 분들이라면 이번 기회에 득템하시기 바랍니다. 추가로 마카롱을 닮은 이 그립톡도 무료 배송의 혜택을 드립니다. 그리고 행사 기간에 인태크 스토어에서 한 개라도 구매를 하신 분들은 영상 댓글에 2023으로 시작하는 구매 번호를 인증해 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마사지건을 3분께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이벤트가 또 이벤트를 만들어내는 채널, 바로 인태크 채널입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애정 부탁드리고요. 더욱더 성장해서 내년 블프 때는 더 많은 제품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제공할 수 있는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